친애하는 당신에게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고독의 지혜. 육십 년을 살아온 당신을 위한 철학자의 편지. 친애하는 당신, 오늘 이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입니다. 십구 세기 독일에서 살았던 철학자이자 평생을 혼자 살아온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제게 물었습니다. 왜 결혼하지 않았느냐? 외롭지 않았느냐고 하지만 저는 칠십이 년의 생을 살면서 깨달았습니다. 혼자라는 것이 저주가 아니라 때로는 가장 큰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 저는 육십 년, 칠십 년, 혹은 팔십 년을 살아오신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고독에 대해서요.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녀들이 다 떠나가서 집이 텅 비었을 수도 있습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멀어지고 세상이 점점 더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당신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설령 혼자라 해도 그것은 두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 인생의 가장 깊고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습니까? 천천히 편안하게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일부 당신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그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특히 당신과 같은 나이, 인생의 후반부를 사는 분들을요. 그분들이 제게 하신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있습니다. 육십팔 세 여성 선생님. 저는 사십 년을 남편과 함께 살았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남편이 있었고, 잠들 때도 남편이 옆에 있었죠. 그런데 작년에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금은 어떠십니까? 집이 너무 조용해요. 시계 소리만 들려요. 처음에는 미칠 것 같았어요. 그래서 티비를 하루 종일 틀어놨죠. 그런데도 외로워요. 제가 이상한 건가요? 이상하지 않습니다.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지금 상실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사십 년, 오십 년을 함께한 사람이 떠났다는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을 잃은 게 아닙니다.
당신 인생의 절반을 잃은 것과 같습니다. 그 고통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것이 사랑의 증거이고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제가 당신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지금의 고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변화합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요. 칠십삼 세 남성 선생님. 저는 자식들을 다 키웠습니다. 큰애, 작은 애 다 결혼해서 잘 살아요. 손주들도 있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더 외로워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자식들이 어렸을 때는 매일이 바쁘고 정신없었어요. 밥 먹이고, 학교 보내고, 숙제 봐주고. 그땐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돌아보니 그게 행복이었나 봐요. 지금은 할 일이 없어요. 당신의 마음을 압니다. 평생을 누군가를 돌보며 살았는데 갑자기 그 역할이 사라지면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겠는 거죠. 당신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름들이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는 건 그냥 나입니다. 이것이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평생 그 나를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칠십 세 여성 친구들이 하나둘 연락이 끊겨요. 어떤 친구는 치매에 걸렸고, 어떤 친구는 병원에 입원했고, 어떤 친구는 세상을 떠났어요. 경로당에 가도 아는 얼굴이 점점 줄어들어요. 외로우시겠습니다. 외롭다기보다는 무섭다고 해야 하나요? 제 차례도 곧 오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당신의 두려움을 이해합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이 나이가 되면 우리는 떠남을 자주 경험합니다. 친구의 떠남, 형제의 떠남, 때로는 자식의 떠남까지도요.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나인가? 하지만 제가 당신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삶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약점이 아니라 당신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고독의 진짜 의미 친애하는 당신. 이제 제가 평생을 고민하고 깨달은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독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외로움이고 다른 하나는 고독입니다. 같은 혼자인데 왜 다를까요? 외로움은 결핍입니다. 뭔가가 없어서 괴로운 상태입니다. 배고픈데 먹을 게 없는 것과 같습니다. 외로울 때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찾습니다. 누군가의 전화, 누군가의 방문, 무언가의 소음. 그것 없이는 견딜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고독은 다릅니다. 고독은 충만함입니다. 혼자여도 괜찮은 상태입니다. 배부른 사람이 조용히 산책하는 것과 같습니다. 칠십오 세 남성 제가 만난 한 노신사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내가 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처음 삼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매일 울었고 술도 많이 마셨습니다. 집에 혼자 있는 게 견딜 수 없었죠. 지금은 어떠십니까? 달라졌어요. 지금도 아내가 그립긴 하지만 더 이상 외롭지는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하늘을 봅니다. 오늘도 좋은 날이네. 이렇게 생각해요. 혼자 커피를 마시는데 그게 평화로워요. 어떻게 그렇게 변하셨나요? 나를 만났어요. 칠십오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진짜 나를 만난 거예요. 이것이 핵심입니다. 외로움에서 고독으로 가는 길은 나를 만나는 것입니다. 당신은 평생을 누군가로 살았습니다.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남편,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자식. 하지만 당신은 한 번도 그냥 나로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살아온 지금이야말로 처음으로 당신 자신을 만날 시간입니다. 육십구 세 여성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를 만나는 게 무서워요. 왜 무섭습니까? 평생 남편 눈치 보고, 시부모 눈치 보고, 자식들 뒷바라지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이 다 없어요. 그럼 나는 뭐죠? 나는 누구죠? 그게 무서워요. 당신의 두려움을 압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곳에 있습니다. 칠십 년 동안 당신은 항상 거기 있었습니다. 다만 너무 많은 역할 뒤에 숨어 있었을 뿐입니다. 이제 그 역할들이 하나씩 벗겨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벗겨지고 있는 것은 가면입니다. 그 아래의 진짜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저는 칠십이 년을 살면서 이것을 배웠습니다. 고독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이미 혼자가 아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자기 자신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 함께할 사람, 평생 떨어질 수 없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겁니다. 나를 만나는 법자. 이제 실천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나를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외로움을 고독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제가 평생을 실천하며 배운 세 가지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평생을 소음 속에서 살았습니다. 아이들의 소리, 남편이나 아내의 목소리, 티비 소리, 전화벨 소리. 그런데 이제 조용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이 침묵이 무섭습니다. 그래서 티비를 하루 종일 켜놓습니다. 라디오를 틀어놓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침묵은 적이 아니라 친구입니다. 칠십이 세 남성 선생님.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납니다. 습관이에요. 그런데 아내가 없으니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식탁에 앉아 있어요. 무엇을 하십니까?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앉아서 창밖을 봐요. 새들이 날아다니는 걸 보고 해가 뜨는 걸 봐요. 처음에는 답답했는데 지금은 그 시간이 좋아요. 하루 중 제일 평화로운 시간이에요. 이것입니다. 이것이 시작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존재하는 것. 이것을 저는 명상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은 거창한 명상법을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루에 십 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앉아 계세요. 티비도 끄고 책도 내려놓고 그냥 앉아 계세요. 처음엔 불편할 겁니다. 뭐라도 해야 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괜찮습니다. 그 생각도 그냥 흘러가게 두세요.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이요. 둘째, 작은 것들을 사랑하십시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큰 것들을 잃어버립니다. 건강, 직업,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까지도요. 하지만 동시에 작은 것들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대화 칠 칠십칠 세 여성 선생님. 요즘 제 낙이 뭔지 아세요? 무엇입니까? 베란다에 화초 키우는 거예요. 매일 아침 물을 주고 햇빛 쪼이고 말도 걸어요. 오늘도 예쁘구나 하면서요. 어제는 꽃이 하나 폈는데 너무 기뻐서 한참을 들여다봤어요. 그게 행복하십니까? 네, 젊었을 때는 이런 걸 몰랐어요. 너무 바빠서요. 근데 이제는 작은 것들이 다 보여요. 새싹이 나오는 것, 꽃이 피는 것, 낙엽이 지는 것 다 기적 같아요. 나레이션 당신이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둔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민감해졌다는 뜻입니다. 이제 당신은 젊었을 때 보지 못했던 것들을 봅니다. 아침 햇살의 따뜻함, 커피 향의 풍부함, 새 소리의 아름다움, 바람의 부드러움, 이것들은 항상 거기 있었습니다. 다만 당신이 너무 바빠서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 당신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나이 듦의 선물입니다. 셋째, 과거를 정리하십시오. 당신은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많은 일이 있었을 겁니다. 기쁜 일도, 슬픈 일도, 후회되는 일도, 자랑스러운 일도요. 이제 그것들을 천천히 정리할 시간입니다. 대화 팔 칠십사 세 남성 선생님. 요즘 자꾸 옛날 생각이 나요. 오십 년 전, 사십 년 전 일들이 생생해요. 어떤 일들입니까? 자식들 어렸을 때 일도 생각나고, 젊었을 때 아내랑 데이트하던 일도 생각나고, 그런데 후회도 많이 나요. 그때 그러지 말걸. 그때 이렇게 할 걸 하는 생각들이요. 그 생각들이 괴롭습니까? 처음에는 괴로웠는데 요즘은 달라요. 그냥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내 인생이 이랬구나 하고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나레이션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인생 회고라고 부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과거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것은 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치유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을 이해하게 됩니다. 아, 내가 그때 그랬구나. 아, 그래서 지금의 내가 됐구나. 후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후회도 당신 인생의 일부입니다. 완벽한 인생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 그게 내 인생이었어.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게 나였어. 이렇게 받아들일 때 평화가 옵니다. 마이너스 사부 함께. 혼자 있기 마이너스 이천이백만 이천칠백. 혹시 이런 생각하셨나요? 선생님 말씀은 좋은데 저는 정말 혼자예요. 배우자도 없고 자식들도 멀리 있고 친구도 없어요. 어떻게 혼자가 편해질 수 있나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혼자라는 것과 외롭다는 것은 다릅니다. 그리고 함께 있다는 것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대화 구 칠십팔 세 여성. 저는 혼자 살아요. 자식들은 서울에 있고 저는 시골에 살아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전화해요. 외롭지 않으세요? 아니요, 저는 매일 바빠요. 무엇을 하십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마당에 나가서 꽃들한테 인사해요. 안녕. 오늘도 잘 잤어. 하면서요. 그리고 고양이 두 마리한테 밥 줘요. 점심 먹고 나면 동네 할머니들이랑 경로당에 가서 수다 떨어요. 저녁에는 산책하고요. 혼자인데 외롭지 않아요. 나레이션 이것이 핵심입니다. 외로움은 혼자의 문제가 아니라 연결의 문제입니다. 당신은 사람과만 연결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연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꽃, 나무, 새, 하늘, 바람, 동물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고양이, 강아지, 새 물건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사진, 아끼는 찻잔, 좋아하는 책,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대화 십. 쇼펜하우어의 조언하지만 선생님, 그래도 가끔은 너무 외로워요. 밤에 혼자 누워 있으면 눈물이 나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냥 울어요. 울다 보면 조금 나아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울고 싶으면 우세요. 슬픔을 억누르지 마세요. 슬픔도 당신의 일부입니다. 슬픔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나레이션. 제가 당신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혼자 사는 것을 극복하려고 하지 마세요. 혼자 사는 것을 견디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혼자 사는 것을 배우세요. 마치 새로운 언어를 배우듯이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은 깨닫게 될 겁니다. 아, 나 혼자여도 괜찮구나. 나 혼자 있는 게 편하구나. 나는 나와 함께 있는구나. 이것이 제가 칠십이 년을 살면서 도달한 깨달음입니다. 혼자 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삶에 매달리지 않는다. 그 사람에게 삶은 버텨야 할 무게가 아니라 조용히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이 됩니다. 엔딩 마이너스 이천칠백만 삼천. 친애하는 당신, 이제 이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당신은 육십 년, 칠십 년, 혹은 그 이상을 살아왔습니다. 그것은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 긴 세월 동안 당신은 많은 것을 했습니다. 일하고, 사랑하고, 아이를 키우고, 웃고, 울고, 화내고, 용서하고, 그 모든 것이 당신의 인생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인생의 황혼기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끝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저는 다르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완성입니다. 대화. 십일. 마지막 인사. 선생님. 제가 지금까지 산 인생이 가치가 있었을까요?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가치입니다. 당신이 사랑했다는 것, 노력했다는 것, 견뎌냈다는 것, 그 모든 것이 가치입니다. 그럼 이제 남은 시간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당신답게 사세요. 더 이상 누군가를 만족시키려 하지 마세요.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마세요. 그냥 당신으로 존재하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레이션. 당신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저는 모릅니다. 십 년일 수도, 이십 년일 수도, 혹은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 시간은 당신의 것입니다. 평생을 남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당신을 위해 사세요. 평생을 뛰어다녔다면, 이제는 천천히 걸으세요. 평생을 시끄럽게 살았다면, 이제는 조용히 사세요. 그리고 혼자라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는 외로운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것입니다. 혼자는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충만한 것입니다. 혼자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진짜 나를 만나는 시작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충분히 잘 살아왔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아침 햇살을 느끼세요. 커피 향을 음미하세요. 새 소리를 들으세요. 천천히 걸으세요. 조용히 앉아 계세요. 그리고 당신 자신을 사랑하세요. 평생을 함께해온 그 사람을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이 낭독을 마칩니다. 당신의 남은 시간이 평화롭기를, 당신의 고독이 축복이 되기를, 당신이 당신 자신과 사랑에 빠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친애하는 당신.